네, 안녕하세요. 팔월 구일 던파 윤나눔입니다. 네, 오늘도 던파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지개 그건 좀 나오긴 나오는 건가? 안 나오는 건데 지금 무식하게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어떤 미끼랑 어떤 낚싯대로 해야 무지개 붕어랑 저게 나오는지 알 수가 없네. 강렬한 흔적 이거는 열 개가 들었네? 강, 강흔. 아, 일 위가 강흔, 이 위가 팔기, 삼 위가 농밀이라고요. 어. 뭐야 이거 칠십 퍼센트에서 서-, 실패하면 어떡해. 아유. 어? 뭐야 이거. 왜 삼, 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? 어? 아니 무슨, 아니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맞아 이거? 어, 이상, 확률이 이상한데? 칠십 퍼센트에서 계속 실패하는데? 뭐야 이거. 확률이 이상합니다. 아, 삼십 퍼센트를 성공했다고 생각해야 된다고요? <laughs> 무슨 거지 같은 확률이 다 있어 이거. 여기서 실패 한번 했으니까 여기서 바로 아! <laughs> 어 뭐야 이번엔 천재 벨트. <laughs> 계속 천재 시리즈만 나온다. <laughs> 아니 계속 나와 왜 천재. 이야 이거, 아니 또 이런 건 또 처음이네. 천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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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 천재만 나오네. 이거 희한하다.
엑스레이 약점 파악 완.
뭐야 네 칸에 네 개. 아 이게 뭐냐 이거. <laughs> 아 뭐야 참. 아. 와, 허물상자 하나도 안 나왔어. 육십이 캐릭 돌리는데. 아, 안 된다. 이러면 안 된다. <laughs> 이러면 안.